서점에서 맨날 책꽂이 사이에 두고 저 감자머리 녀석이 또 나타나 버렸어요. <laughs> 빨리 쫓아내. 그냥 가가지고 속닥속닥해. 교스터의 인생 애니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모르는 사람이 없는 애니. 아, 이거 바로 찌엔구! 등장인물이 이렇게 많다고? 아니, 이거 알려줄게. 짱구, 짱구 동생 짱아, 짱구 엄마 복미선 씨, 짱구 아빠 신형만 씨, 짱구 강아지 흰둥이, 남일 선생님. 아! 현우씨! 미리씨, 현우씨! 미리씨, 현우씨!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 근데 이 에피소드는 다 알지 않아? 이거는 일반인들도 인정하는 에피소드 아닙니까? 최성아 선생님, 최성아 선생님 남편, 최성아 선생님 유치원에서 결혼하기로 했는데 자신의 직업을 사랑하는구나 했어. 야외 결혼식이었거든. 운동장에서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학부모들이 어머 이거 일단 안으로 드려요 이러면서 먹을 거랑 이런 거 안으로 드렸는데 최성아 선생님은 자기 결혼한 날에 어쩌면 인생에 한 번뿐일 수도 있는 그런 날에 비가 오니까 우울해진 거지. 최성아 선생님이 비 오니까 울적해하고 있는데 최성아 선생님 남편이 내가 뭐라도 해야겠으려고 비 오는데 운동장에 최성아 선생님 손 이끌고 드스스 간 다음에 최성아 선생님 결혼하는 거 후회하십니까? 아니요? 막 이렇게 하면서 로맨틱한 말을 해. 결혼합시다 하면서 갑자기 뽀뽀 쭈스쭈스 비 오는 운동장 한가운데서 쭈스쭈스 해가지고 막 아맛 하면서 <laughs> 이 선생님이 교생쌤으로 온 선생님이거든. 처음에 유리가 이 선생님 진짜 싫어했는데 열정 있게 수업하고 애들 대하는 거 보고 약간 반했음. 마지막 날에 유리 존나 처울었음. 이러면서. 오수랑 민폐 커플 사이에 있는 사람은 와르르 맨션에 나온 배우 지망생이었는지 무명 배우였는지 둘 중에 하나거든. 스승님이라 불렀어 짱구를. 연기 코치 해줘가지고 오지전 봤는데 어떻게 됐대요? 이러고 와르르 맨션 사람들 다 걱정하는데 이후로 안 보이는 게 드라마 나오고 유명해져서 안 보이는 거임. 민폐 커플 지혜 누나, 지혜 누나 친구 복미선 씨 엄마 아빠, 신형만 씨 엄마 아빠, 복미선 씨 동생, 방문상매 하는 아줌마, 옆집 아줌마, 붉은 장미 삼총사.
교스터야 죽겠다. byoo가 더 짱구력 높은 것 같다.
그래 이어 서점에서 맨날 책꽂이 사이에 두고 저 감자머리 녀석이 또 나타나 버렸어요. 빨리 쫓아내. <laughs> 그냥 가가지고 속닥속닥해. 이게 더 눈에 보이지 않아? 최근 에피소드 보면 짱구가 서점 가면은 막 사이렌 울림. <laughs>
뵤오의 인생 애니 설명 같아요. 흐뭇해지네요.
내가 모르는 사람들도 몇 명 있다. 다 아는 건 아니야. 이슬이 누나 아버님, 이분은 누군지 모르겠다. 훈이 엄마, 유리 엄마, 철수 엄마. 아무튼 그렇습니다. 놀라운 거는 내 여기까지밖에 안 읽었다는 거야, 씨. 나는 대체 뭘 그렇게 열심히 설명한 거지?